가면라이더 세이버 패러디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가면라이더 세이버 패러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십 화 레이와 라이더 두 번째 구 호 라이더 가면라이더 최강 등장과 예티 메기도 등장 대결 발도 이천이십이 년 신비한 신비한 세계 원더랜드. 드라코 에브리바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의 이름은 빅토르라고 합니다. 이곳 원더랜드 세계를 지키는 관 원더랜드 세계를 지키는 사람이죠. 자, 지난 이야기에서는 가면라이더 팔 호 라이더인 가면라이더 칼리버 소피아가 등장을 했습니다. 소피아는 이곳 원더랜드 세계에 있는 원더베이스 소속의 원더 소속의 원더 소속의 소속의 검사죠. 자, 이번에는 새로운 가면라이더가 나오군요. 그 이름은 빛의 속성을 갖고 있는 가면라이더 최강, 최강이라는 가면라이더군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자, 그러면 여러분, 제 십일 장의 이야기를 읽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 come on! 아, 인간세계 동물원. 인간세계에 있는 동물원. 아, 이번에는 이 녀석을 사용해봐야겠군. 깔깔! 동물원에 있는 유희원. 흠흠. 메기도 원더라이더를 눌러서 원령이 나타나 잡아먹고, 아, 아, 깔, 깔, 깔.
아, 좋았어. 하지만 아직, 아직까진 힘이 모자라. 그러니 내가 너한테 힘을 주지. 아, 아. 울깍. 좋았어. 그렇다면 가라. 가서 더욱 강한 메기도로 진화하거라. 알겠습니다. 음, 과연 어떤 메기도로 진화할까 궁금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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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티 메기도로 진화 상급. 좋았어. 그럼 나와라. 메뚜기 메기도들이여. 메뚜기 메기도가 있다고 치고, 자, 그럼 발동하지. 동물원이 원더라이즈 실드에 갇혀버리고 슝슝슝. 좋았어. 가라. 가서 나, 나의 힘을 충전하거라. 메뚜기 메뚜기 간다. 쾅 퍽 쾅 퍽 슝 슝 슝. 아, 음, 좋은데? 힘이 차고 있어. 아하. 좋았어. 이거야. 아하하하. 한편 세이버 팀에선 어, 뭐야? 동물원이 원더라이즈 실드에 갇혀버렸잖아. 빨리 구러가자. 인하야. 그래, 수호야. 그리고 원더 노던베이스 일원도 등장. 인하씨, 수호씨, 저, 저, 저희들도 왔습니다. 어, 그래, 와줘서 고마워. 어, 그래, 와줘서 고마워. 빨리 가자. 어, 그래, 빨리 가자. 어, 네. 그리고 원더랜드 세계에 있는 원더베이스의 새로운 멤버 등장. 어, 이봐, 안녕. 어, 누구세요? 어, 난 가면, 가면라이더 최강이죠. 이곳 소피아가, 소피아와 같은 원더랜드 세계의 사람이지? 어, 원더랜드 세계의 사람이라고요? 그래?
어, 그러면 인원수가 더 많아진 거네요? 어, 뭐 그렇지. 그리고 이제는 나도 이제 활약할 때가 된 거고. 어, 빨리 빨리 가자고. 네? 아, 그래 그래요, 지상씨. 그래, 빨리 가자고. 아, 가, 갈까요, 유리씨? 그래, 그래, 소피아? 그럼 간다? 유리가 갖고 있는 원더, 원더라이드 게이트를 열어서 쉬, 그럼 출발하자고. 네? 응, 응, 네? 응, 네, 네, 응, 음, 네, 아, 네. 원더, 모두 같이 원더, 원, 원더라이드 게이트에 들어가고, 서인아, 임수아, 신태랑, 전선현, 류지상, 강바림, 강바림, 진철웅, 소피아, 유리는 원더, 원더라이드 실드에 도착 완료! 휴. 도착! 아, 이 녀석들은 누구지? 뭔데 나의 식사를 방해하는 거야? 자, 가거라. 메뚜기 메기도들이야. 메뚜기 메기도, 메, 메뚜기 메기도가 있다고 치고, 메뚜기, 메뚜기! 응, 너는 내가 막지? 다른, 다른 사람들은 모두 메뚜기 메기도를 막고, 나는 저, 저 메기도를 맡을 테니 부탁해. 어, 네, 알겠어요. 조심하세요, 유리씨. 어, 그래, 소피아. 그럼 모두 가, 가, 가자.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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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간다. 세이버 드라이버, 크로스 세이버 드라이버, 블레이즈 드라이버, 에스파다 드라이버, 버스터 드라이버, 검참 드라이버, 슬래시 드라이버, 시, 섀도우 칼리버 드라이버, 최강 드라이버. 간다. 나의 또 다른 폼, 드래고닉 나이트, 퀸, 크로스 브레이브 드래곤, 그리핀, 카멜, 은폐, 그리고 은폐 카멜레온, 애니멀 밴드, 점프 Rabbit, 매직 유니콘, 섀도우 이글, 미라클 빛, 드래곤나이트 버터, 드래곤나이트 버터, 강철로 만들어 강철의 갑옷을 입은 드래, 드래곤이라는 드래곤 신수가 있었다. 드래곤으로 변신이 가능한 드래곤으로 변신이 가능한, 가능한 드래곤아인이 있었다. 드래곤아인이라는 존재가 있었다. 반은 사자, 반은 독수리인 신화에 나오는 전설의 신수가 있었다. 변장의 달인, 변장의 달인, 몸의 색깔을 마음대로 바꾸는 카멜레, 카멜레온 대한 이야, 카멜레온, 카멜레온이라는 동물의 이야기. 애니멀 밴드, 동물들이 음악을 연주해서 사람들한테 음악을, 음악을 보여주는 동물 애니멀 밴드가 있었다. 밴드의 이야기. 점프 Rabbit, 깡총깡총 깡총깡총 뛰어다니는 토끼에 대한 이, 토, 토끼라는 동물의 이야기. 신화에 나오는 말의, 말의 이마에 뿔이 달려져 있는 유니콘이라는 전설의 신수가 있었다. 섀도우 이글, 어둠의, 어둠의 날개로 사악한 적들을 물리치는 어둠의 독수리에 대한 이야기. 미라클 빛, 이 세상의 모든 희망과 모든 희망과 구원의 힘으로 세계를 지키는 빛의 힘에 대한 이야기. 간다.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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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발도, 창조 발도, 물, 바람, 땅, 발도, 번개, 바람, 발도, 땅, 바람, 땅, 바람, 하트, 발도, 바람, 땅, 발도, 하트, 발도, 어둠, 발도, 빛, 발도, 빛, 발, 빛, 발도. 드래고닉 나이트 폼, 퀸 크로스 브레이브 드래곤. 물, 바람, 땅, 베스트 매치, 트리니티, 트리니티, 라이온, 돼지 쓰리 그리핀, 번개 바람, 알라디나 카멜레온, 땅, 바람, 하트, 트리니티, 베스트 매치, 트리니티, 현모 코끼리 밴드. 바람, 땅, 닌자전 닌자 레빗, 충격 중력 인술포, 트 하트 패스 매치, 트리니티, 헨젤과 그레텔, 코카커스 유니콘, 섀도우 발도, 섀도우 드래곤 이글, 빛, 빛, 미라클 빛 폼. 자, 그러면 써볼까? 어, 나야 파란데요지. 야하하, 널 알려주마. 어, 과연 그럴까? 뭐, 천년 만의 싸움이지, 어, 뭐, 리크이, 어, 아니지, 이게 아닌데. 그래, 팔백 년 만에 오랜만이군. 그땐 고대 오즈와 싸웠지와, 고대 오즈와 클다 싸웠, 야미와 싸웠지만, 이 정도의, 이 정도의 과연 그 싸움에 누군가 의미 있을까? 한번 가볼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빨리 덤벼! 그래, 덤, 그래, 가자!
자, 모두 메뚜기 메기들을 맞고 나는 저상을 할 테니 부탁해. 네, 알겠어요, 유리씨? 예티와 가면라이더 최강 대결 시작! 예티와 최강 대결 시작! 간다. 챙챙챙챙챙챙챙챙챙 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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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팍 팍 팍 팍 팍 팍 팍 팍 챙챙챙챙챙챙챙 챙챙챙챙챙 팍팍팍팍팍팍 알스비. 아, 추워. 어, 이 추위는 한 기원전 삼 세기 때 추위고, 어, 이것도 간만에 맡아보는 건, 그럼 간다. 칭칭칭칭칭칭, 에, 파파파, 시시시시시, 어, 간만에 느껴보는 고통이군. 하지만 이 정도는 부족하지. 나는 기원전 일 세기부터 살아왔거든. 기원전 일 세기부터 살아왔지. 그러니까 모든 고통과 힘, 모든 고통도 다 익숙하다고. <laughs> 음, 그럼 간다. 그리고 필살 원더 핀시 미라클 빛 브레이커 간다. 끝. 이 정도로 내가 질까 보냐? 에? 너의 공격은 모두 내가 파괴해주마. 모두 정화해주마. 아! 근데 몸에서 거미 그 근데 아, 모든 힘을 끌어올려서 까, 까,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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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아!
최강인 블랭크 원더라이드 볼 꺼내서 흡수, 싱싱, 메기도의 힘을 흡수, 싱싱싱싱싱. 메두가, 메, 메기도가 흡수했던 동물원은 원상복구. 그리고 힘을 뺏긴 메기도의 원더라이드복은 쨍그랑. 아! 흡수가 완료되고 흡수가 완료됐습니다. 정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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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정화가 완료됐습니다. 예티의 원더라, 예티 메기도의 원더라이드복이 아름다운 오리로, 오, 아름다운 오리 원더라이드복으로 정화. 어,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싸웠군. 어, 뭐, 좋아. 오래간만에 싸웠으니까 기분은 좋군. 그리고, 변, 모든 일이 끝나고 펜실풀은 여섯, 아홉 명. 자, 이제 할 일 끝났으니까 이제 우리 아홉 명 또 이제 원래 있는 장소로 돌아가자. 가자, 소피아. 어, 네. 네, 모두 잘 가요. 네, 모두 잘 가요. 네, 모두 잘 가요. 우리 다섯은 모두 노던베이스에 가서 메기도를 틀었다는 보고를 올릴게요. 어, 그래, 그럼 잘 가. 네, 모두 잘 가요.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 네, 모두 다음에 만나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서인화는 판타지 서점 인화로 돌아오고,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임수화는 비브리오 유토피아 출판사로 돌아오고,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신태랑, 전선현, 류지상, 강파리, 강파림, 진철웅은 노던베스로 돌아, 돌아가고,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유리와 소피아는 원더베이스로 돌아갔습니다. 싱, 모두 잘가. 모두 다음에 만나. 신비한 세계 원더랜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어떠셨나요? 어떠셨나요? 십일 장의 이야기 예티 메기도 원더라이드복이 아름다운 백조의 원더라이드복으로 다시 정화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제십이 장 이야기에서는 가면라이더 십 호 팔션이 등장할 예정이군요. 어, 그만, 그렇다면 여러분, 제십이 장의 이야기에서 만나요. 그러면 모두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전 이만 퇴근하도록 하죠. 알로하. 자, 오늘 등장했던 등장 원더라이드북 드래곤 나이트 원더라이드북 크로스 퀸, 브레이브 드래곤 원더라이드북 그리핀 이글 라이온 원더라이드북, 은폐술 카멜레온 원더라이드북, 애니멀 밴드 원더라이드북, 점프 래빗 원더라이드북, 매직 유니콘 원더라이드북, 미라클 빛 원더라이드북, 블랭크 원더라이드북, 예티 메기도 원더라이드북, 흡수 정화, 아름다운 백조 원더라이드북. 세이버 일행이 갖고 있는 원더라이드북의 수는 원더라이드북 열 개. 그리고 다음에, 다음에 등장하는 다음 원더라이드북은 고양이 메기도 원더라이드북, 이터널 피닉스 원더라이드북, 가면라이더 팔션의 원더라이드북. 자, 오늘 등장했던, 오늘 등장한 등장인물들 소개! 빅토르, 서인화, 임수화, 신태랑, 전선현, 류지상, 강파림, 진철웅, 소피아, 유리, 의문의 그녀, 위성제아. 가면라이더 세이버의 이야기가 모두 담겨져 있는 가면라이더 세이버 세이버 책. 자, 그러면 엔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다, 다. 구독과 좋아요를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꼭 이에요. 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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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롱. 자, 다음 화 십일 화 레이와 라이더 두 번째 십 호 라이더 펄션 등장과 고양이 메기도 등장 대결 발도 이천이십이 년. 자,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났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 화에 만나요. 자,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